안녕하세요. 또바이 다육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그런지 문을 열어놨더니 이렇게 습도가 많이 들어와서 그런지 자꾸 이렇게 무름병이 옵니다. 물을 주지 않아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물컹물컹해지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세요. 무름병이 왜 이렇게 아이들이 자꾸 이런지 모르겠어요. 물컹물컹해지고 너무 속상해요. 이거 보세요. 물컹물컹. 응? 아, 속상해. 어떡하면 좋아. 이거 보세요. 아직 입자에서 물이 흥덩하게 이렇게, 참나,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너무 속상해요. 무름병이 오는 애들이 많아요. 여기 얘네들도 자꾸 물컹물컹한 거 하나씩 이렇게 따내고 하는데요. 이거 보세요. 그 자리에서 오래오래 괜찮게 있던 애가 갑자기 이건 비가 많이 와서 습, 습기가 들어와서 그러나 이렇게 많이 따냈답니다. 무름병이 와서 이제 색깔도 까매지면서. 어, 다른 아이들은 또 싱싱한 아이들도 많고 괜찮은데, 도테랑도 이렇게 놀이끼리 하면서 입장에 이렇답니다. 많이 따냈어요. 그 와중에 또 꽃피는 애들도 있고요. 네.
방울복랑도 따글따글했던 아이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가을 되면 다시 방울방울 또 올라오겠죠. 이 아이도 부용도 이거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죠? 이거 보세요. 끝에가 꽃이 봉올봉올봉올 쓴 것 같아요. 그죠? 아휴, 무름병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러니까. 어, 여기도 그러네. 어, 여기도. 아, 왜 이러지? 여기 보세요. 속에 아가들도 나울이 다글다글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데 또 이렇게 무름병이 또 오네요. 여기도 아가들이 다글다글 올라오는데 아가들이 요즘에 많이 품고 있네요. 우리 백봉 어, 봄에 이월달인가 일월달인가 적심한 아이가 얼굴에 세 개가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백봉 많이 자랐죠? 부영도 혹토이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음, 흑자도 이렇게 하나 둘 나오고 있고요. 염자하고 염자는 색깔이 또 이렇게 올라오는 색깔이 들어가고 있어요. 조금씩. 이거 보세요. 햇빛이 어쩌다가 응? 한 번씩 비쳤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요즘에 우리 칩스철화가 굉장히 파릇한데도 풍성해지고 있어요. 막 자라는 거 있죠? 이거 보세요. 많이 자랐어요. 반짝반짝해지면서 광택이 나면서 이렇게 잘 자라네요. 이 아이는 무름병도 안 오고 튼실합니다. 색깔만 단풍만 든다면 멋져 보이겠죠. 이렇게 천대정성도 따글따글했던 아이가 요즘에 조금 무름병이 와가지고 막 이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 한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완전히 갑자기 커요. 이렇게 막 웃자라면서 비가 와서 그런지 원래 이러는 건지 처음 키워보는 건데 막 웃자라는 거 있죠. 이렇게 키가 막 커요. 응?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핑크베리인데 얘가 그래도 적응을 잘 해가지고 데리고 온 지가 한 팔 개월 됐나? 참 잘 자라고 있어요. 적응 잘하고. 이 아이도 너무 적응 잘하고 꽃도 많이 피웠었거든요. 봄에. 바비올라, 파피올라인데 아까 품고 있는 거 보세요. 튼튼해가지고 얘는 색깔은 이래도 진짜 튼튼해요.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이 모닝도도 완전 얼짱이랍니다. 이렇게 커요. 튼튼하고 얘는 떡잎 하나가 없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버티고 있습니다. 적응 잘하고. 어, 예쁜 애들은 정말 예뻐요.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너무 무름병이 많아서 심란해가지고 비도 많이 오고 사고도 많이 있고요. 피해 입은 분들 너무너무 어, 가슴 아픕니다. 건강 잘 지키시고 이럴수록 잘 드시고 다육생활 하는 이런 영상도 보고 마음도 좀, 어, 힐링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